내 앞에 있는 닥터룩스의 안내를 받아 거실 등에 25, 방등에 18, 방등 바꿉니다. 거실등 바꿉니다. 주방등 바꿉니다. 욕실등까지 바꿉니다. 방, 거실, 주방, 욕실 다 바꿉니다. 5초 만에 설치 끝나는 LED 5초 램프 닥터룩스, 닥터룩스. 설치 쉽고 전기 아끼는 LED 5초 램프. 스위치 내리고 커버 열고 전구 빼고 LED 끼고 스위치 올리고 커버 닫고 설치 다 끝났어. 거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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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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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등, 욕실등 다다다다 바꿉니다. 거실 6개, 방등 3개, 주방 2개, 욕실 1개, 방, 거실, 주방, 욕실, 욕실, 주방, 거실, 막상 바꿉니다. 쉽습니다. 바꿉니다. 5초 만에 바꿉니다. 안 바꿀 수 없는 LED 5초 램프.